샬롬.
네.
이천이십일 년을 맞았습니다. 어, 또 새로운 한 해를 살 기대를 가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출발합니다. 우리 새생명교회는 표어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복음을 자랑하는 교회입니다. 두 말씀이 어, 기초로 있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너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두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어, 지은 표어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일곱 가지 비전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 공동체, 두 번째로는 복음을 자랑하는 전도 공동체, 세 번째는 성경을 배우고 가르치고 실천하는 말씀 공동체, 네 번째는 통일시대를 준비하는 민족복음화 공동체, 다섯 번째는 우리의 자녀들을 이십일 세기 지도자로 세우는 비전 공동체, 여섯 번째는 외국인들과 함께 예배하는 열방가족 공동체, 일곱 번째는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 선교 공동체라는 비전문 일곱 가지를 가지고 이 꿈을 꾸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동행하심 안에서 모든 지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이 되고 성령에 매어주시는 줄 안에서 그렇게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교회입니다. 올 일 년 동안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안에서 우리 마음껏 성장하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젊은 독수리처럼 젊은 사자처럼 힘있게 그렇게 신앙 성장하시는 은혜와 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
이상 정수훈 목사님이었습니다.
저는 새생명교회 장로 이상입니다.
저희 교회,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교회 자랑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 우리 교회는 어, 작고 강한 교회입니다. 작다고 해서 어, 하나님 사랑이 적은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적은 것도 아니고 또 세상을 향해서 어, 가슴을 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 다들 애쓰고 힘쓰는 교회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저희 교회에 오셔서 같이 많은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어, 저희 천안새생명교회가 벌써 이곳에 온 지 어, 십 년이 되었는데요. 어, 저희 새생명교회는 정말 작은 교회지만 서로 사랑하고 어, 서로 섬기는 교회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너무나 자랑스럽고 어, 행복합니다. 음, 작년에 너무 힘들고 어, 너무나 어, 안 좋은 일들도 많은 그런 한 해였는데 올해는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으로 올 한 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됐으면 좋겠고 어, 모든 분들이 다 하나님 사랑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어, 항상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동진 집사입니다. 앞에서 좋은 말씀 많이 하셨기에 간단하게만 예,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천안 새생명교회 목사님이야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그리고 성도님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일 년 동안 큰 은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두 분의 딸이자 반주자 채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 새생명교회 다니고 있는 전인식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뭐 하고 싶은 말이나 새해 소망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지금 모든 국민들이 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다 각자 각자도 힘들고 그래서 올 새해에는 모두 있는 코로나가 없어지고 모두 다 행복하게 그리고 더 좋게는 모두 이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런 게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더 얘기할까요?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저희 가족들, 그냥 와이프가 요 건강도 좀 회복되고 좋겠고, 어, 자식이 세 명이 있는데 그 세 명 지금 막 커가고 있습니다.
음.
그 커갈 때 뭐 아프지도 않고 건강하게 그리고 어, 공부도 좀 잘하게끔 그렇게 하나님을 또 믿을 수 있는, 아직 그 막내는 잘 나오는데 한 올 한해는 좀 더 하나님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올, 올 한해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년들, 어, 좋은 그런 일자리, 어, 주실 수 있도록 어, 기도하고, 우리
안녕하세요. 새생명교회 김원순 집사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어, 모두 새해 복
우리 교회의 장점이 무엇인지, 뭘 자랑하고 싶으신가요?
저희 교회는 어, 물론 어, 성도들 간에 어, 소통하는 것과 어, 성도들 간의 사랑으로 어, 굉장히 어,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음, 아멘. 자, 그러면 이제 올 한 해, 어, 새해 인사 바라시는 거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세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 제가 어, 찬양대를 하고 있는데 어, 아직 어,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더욱더 성가대를 어, 열심히 활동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멘. 자, 이상 우리 교회 김영신 집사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새생명교회 강금원 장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예배에 열심을 다하고 또 항상 감사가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예배 시간에 제가 볼 때에 우리 예린이, 예나, 다희, 성민이가 다 함께 예배 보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복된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어, 지도 목사님과 어, 담임 목사님, 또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사랑하는 성도들, 올 한해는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십시오. 할렐루야!
그래서 온 강광현입니다. 오늘은 세례를 받고 정말로 마음이 기뻤고 이 순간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이제 영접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이제 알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종으로 이제 그 하나님의 자녀로 되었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새해 소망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리고 여러 존경하시는 성도님 여러분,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가정의 기쁨에 항상 행복에, 행복에 넘치고, 어, 저금 통장에 그 넘치도록 저.
교회가 한 해 동안에는 너무 이 코로나로 고통스러웠는데 이제는 어, 그 고통도 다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어, 힘주시고 또 우리 성도들도 용기 얻어서 각자 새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소원했던 것들이 다 이루어지면 좋겠고, 특별히 우리 청년들 어, 좋은 그런 일자리 어, 주실 수 있도록 어, 기도하고, 또 우리 성도님 한 가정 한 가정이 다 하나님 앞에 어, 부족함 없는 그런 삶 살 수 있도록 그런 기도합니다. 새해 화이팅 합시다.
D 이상 김종우 장로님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새생명교회, 교회와 인연이 된 지 정말 십 년 가까이 되는 것 같- 같은데요. 어, 제 내부적으로 많은, 어, 씨름을 한 것 같아요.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그랬는데 시간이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음, 제 내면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고 하나님과의 친해짐 그렇게 많이 좋았어요. 처음에는 모두 다 힘들어요. 그런데 정말 하나둘씩 하다 보면 진짜 신앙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그리고 많은 유익함이 있을 것입니다. 이 너무 많은 일들을 같이 했었고 지금 앞으로도 같이 해나갈 것입니다. 그 일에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저희와 함께 하셨던 김수 집사님이신데 이렇게 멀리서 오셨습니다. 오늘 오셔서 저희 새생명교회에 대해서 어, 무엇이 좋으시고 또 어떤 자랑하고 싶으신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렇게 새해 신년 예배를 새생명교회에서 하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어, 한, 떠난 지 한 삼 년 정도 됐나요? 약 그렇게 됐는데 많이 그리웠었고 어떤 새생명교회의 어떤 가족적인 그 분위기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직도 좀 많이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신년 예배를 통해서 음, 어, 목사님 설교 말씀처럼 저 또한 새 시대를 맞이해서 새로운 비전을 갖고 새로운 결단을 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하고요. 또한 새생명교회도 앞으로도 새로운 비전을 갖고 더욱, 어, 선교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더 많은 성도들이, 어, 교회에 오셔서 함께 네, 성경 공부도 하고 또 삶도 남, 나누고 또 말씀을 또 들어가면서 함께하는 공동체 생활에서 하면서 지낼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멀리 미국에서 여기까지 내려오셨는데 저희 새생명교회에 대해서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새생명교회에 대해서 한마디가 아니라 드리고 싶은 말씀이 너무 많고 무엇보다도 다시 만나서 함께 예배 드리게 하신 그 시간들 여러분들과 우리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으라고 하신 말씀, 우리 교회의 올해 표어가 새자가 네 개가 들어갑니다. 정말로 새 시대, 새 비전, 새 결단, 새 능력. 참으로 우리 새생명교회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다시 한번 뜨겁게, 지금도 뜨겁지만 더 뜨겁게 서로 사랑하면서 말씀으로 하나가 되는 놀라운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아, 기도하며 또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 만나 예배드림을 감사를 드립니다. Happy New Year!
네, 이상 새생명교회 기둥이신 우리 최기훈 목사님, 올 작년에도 수고 많이 하셨는데요. 올 새해 저희 교회에 바라는 점이나 아니면 저희 교회 자랑거리, 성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어, 올해는 우리 교들 모두에게 그리고 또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많이 받아서 그 복 안에서 헤엄치는 멋진 한 해가 되기를 어, 축복합니다. 음, 저는 우리 교회가 그동안 어, 했던 일을 좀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 내부적으로는 양육하는 일에 어, 우리의 마음을 쏟고 있고요. 외부적으로는 선교하는 데에 목표를 둔 그런 선교 지향적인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어, 모토인데 어, 지난 어, 거의 십 년 동안 어, 북한 고아원 어린이들에게 어, 겨울 내일을 전하는 사역을 해왔습니다. 어, 교회는 사이즈는 작지만 그 일들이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더 크게 힘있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어, 우리 선교회와 또 서울 새생명교회랑 같이 어, 작년에는 거의 한 팔천 벌 가량을 그렇게 보냈었죠. 그렇게 섬길 수 있게 된 건 너무 감사드리고 또 그 외에도 우리 아프간에 있는 고아원 사역하시는 선교사님과도 함께 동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교회는 어, 참 사랑이 넘치는 곳이지요. 그래서 어, 우리 교회에 한번 오시면 어, 못 나가십니다. 아쉬워서 <laughs> 너무 교회가 어, 성도들이 좋고 여러분들 얼마나 요즘 힘든 세대입니까? 그런데 어, 교회가 그립다 그러면은 천안 새생명교회를 유튜브에서 한번 쳐보세요. 어, 사랑하는 우리 새생명교회 지체 여러분들, 어, 올 한 해는 늘 건강하시고 또 우리 마음을 새로 이렇게 어, 갈아엎어서 어, 정말 새로 부흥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힘껏 달려가 보십시다. 너무 신나고 즐거운 해가 될 것 같아요. 저는 가슴이 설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